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도산공원에 위치한 압구정 맛집 멜팅샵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워낙 오래된 곳인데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고요. 저 역시도 몇 년 동안 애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실까요? 멜팅샵은 식지 않는 hot place로 점심, 저녁 어느 때 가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여러 날을 다녀왔기 때문에 점심, 저녁 사진 좀 섞어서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부터가 근사한 멜팅샵, 타일과 우드의 조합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어서 자리가 상당히 넓은데요. 조금 더 편안한 좌석을 원하신다면 그래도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인테리어가 완전 고급스럽고 또 아기자기해서 정말 취향 저격인 그런 곳인데요. 대리석 테이블이 깔끔하면서도 럭셔리한 느낌을 줍니다. 메뉴는 거의 변하지 않고 오래도록 한결같은 편인데요. 디저트 종류도 다양해서 자주 와도 메뉴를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멜팅샵에 오면 빠뜨리지 않고 주문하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soft shell crab popover 샐러드입니다. 비주얼이 완전 환상이죠? 맛있게 튀겨진 게살을 도톰한 빵과 치커리 샐러드와 함께 먹는 건데요. 빵도 완전 독특해서 튀김과 함께 나오는 와사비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그 밖에도 새우 비스크 먹물 리조또, 카프레제 파스타, 레드와인 소꼬리찜 리조또, 블루벨벳 사워 크림 케이크 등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서 늘 즐겁고 맛있는 식사가 가능하고요. 색다른 피클만 봐도 그 식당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음식 가격은 2만원에서 3만원대로 조금 착하진 않은 편인데요. 그래도 양도 적당하고 맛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내부에서 이야기 소리가 다소 울리는 경향이 있어서 사람이 좀 많을 때는 시끄럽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음식 맛과 그 식당의 분위기가 주는 느낌이 시끄러운 소리를 이겨낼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저는 종종 이용하는 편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제일 아끼는 음료는 바로 얼그레이 멜트 쉐이크인데요. 밀크티 쉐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완전 진하고 완전 맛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먹어본 밀크티 쉐이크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멜팅샵 가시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랄게요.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은 멜팅샵, 가족하고 함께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친구들과 또 오붓한 시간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압구정이나 강남 쪽에 좋은 식당들이 많긴 하지만 특별히 종종 애용하는 곳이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발렛도 되니까 주차 편하게 가능하시고요. 기회 되시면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